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봄동 된장국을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맑은 된장국이니까 지켜봐 주세요. 멸치하고 건새우하고 다시마인데 육수 먼저 내도록 하겠습니다. 봄동은 살짝 데쳤는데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요거 된장 풀어가지고 국 끓여 놓으면 들큰하면서도 굉장히 맛있거든요. 된장국에 무도 조금 삐져갖고 넣어줄 겁니다. 칼로 이렇게 삐져주세요. 대파도 한 뿌리 썰어주세요. 또 썰게 해줍니다. 홍고추하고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주세요. 오, 육수가 진하게 우러났는데 무 딱딱하니까 무 먼저 넣어주고요. 건져내줍니다. 여기에 봄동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. 그리고 된장을 걸러줄게요. 맑게 해서 먹기 위해서 거르는 겁니다. 그냥 툭툭하게 드실 분은 그냥 된장 바로 넣어 드시면 됩니다. 맑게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된장을 이렇게 다 걸러줍니다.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고 한 스푼 끓여주세요. 중간 점검입니다. 부족한 간은 국간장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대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다 넣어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봄동 맑은 된장국이 완성입니다. 굉장히 들큰하면서도 얼큰하고 시원하니까 여러분들도 봄동된장국 만들어 드시고 추운 겨울 잘 이겨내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